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고백, 시편 필사를 통한 기도를 배우는 시간. 오늘은 시편 116편 12절부터 19절까지 주님을 닮으며 주신 은혜 받으며. 시편 116편 찬양시입니다. 누가 언제 지었는지 알 수 없는 표제가 없는 시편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첫 번째 116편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다윗이 압살롬 반역이 끝난 이후에 그 다윗의 고백을 담긴 시다라고는 주장이 있고요. 또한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다가 15년 이상 생명 연장에 대한 복을 받고 다시금 그 고백되어진 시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어쨌든 확실히 정해져 있지 않은 표제가 없는 시편이고요. 첫 번째 시간에는 기도 응답 체험, 구원에 대한 응답 체험에 대해서 얘기 나왔다면 요번에는 찬양과 사명을 평생에 완수하겠다라는 내용이 시편 116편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12절부터 19절까지 주님을 닮으며 주신 은혜 받으며 시작하시겠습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축복을 우리는 기억하고 감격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이 시편 116편 두 번째 시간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나에게 베풀어 주신 것을 기억하고 감격하고 감사하자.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기서 구원의 잔이 왜 나왔나 생각이 드실 텐데 이 시편 116편의 이제 뒤에 부분 보시면 아, 지금 이 시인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중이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 안에서 구원의 잔을 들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진노의 잔, 막 이렇게 비유적인 표현을 들기 때문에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중에 이렇게 시를 쓴 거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시인은 이제 예배를 통해서 주님의 이름을 부른다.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그분을 닮아간다, 그분의 성품을 따라간다, 그와처럼 살아간다라는 것을 얘기한다고 말씀드렸죠. 그의 닮기를 원하여 주님께 기도하겠다는 의지가 나와 있는 부분이 13절이었고요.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 약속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갚는다라는 것은 보답한다, 갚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으신 축복을 내가 기억하고 감격하고 감사하면서 하나님과 나와의 약속, 서원을 내가 이행해 나가겠다라는 얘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14절은 요 앞에 보시면 모든 백성 앞에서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백성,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도 마찬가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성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모든 백성 앞에서.
아, 저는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있으면 그게 충분히 가능한데 모든 백성, 그렇지 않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섬길 수 있을까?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그 약속에 이행하는 목적으로 그 사람을 사랑해야 되는 것이죠. 안 그러면 사랑할 수 없습니다. 인간은요. 얼마나 우리가 조건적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약속을 여호와께 보답한다. 이렇게 죄인이었던 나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준 것처럼 저 불쌍한 사람들도 내가 섬긴다라는 그런 목적이 바로 성도가 되겠죠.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여기서 경건한 자들이라는 것은요, 원래 이제 지금 개역 개정에는 경건한 자라 나왔는데 개역 한글에서는 성도라고도 표현이 되었었거든요. 하나님의 자녀, 경건한 자들이라는 하나님의 자녀를 뜻하는데 이 성도, 경건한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냐? 하나님의 자비, 은혜를 받아서 누리는 자라는 것이죠. 아니, 어떻게 그런 어려운 사람들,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 못된 사람들, 악인들 섬기기만 합니까? 근데 그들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받다 보니까 이 말도 안 되게 모든 문제가 다 사라지고 풀려지고 나는 그냥 하나님의 일만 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그 뒤에 일들은 다 책임져 주셨다라는 거죠. 그게 누리는 삶이죠, 은혜를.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이 지니신 자비와 거룩하심을 또 추구하는 자, 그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 경건한 자, 성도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비 은혜를 받으시면서 하나님의 지니신 그 자비와 거룩하심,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뒤에 보시면 그런 경건한 자들의 죽음이라고 나옵니다. 나중에 우리가 막 순교되나 보다 이런 죽음을 뜻하는 게 아니라 죽음을 맞이할 순간까지, 그러니까 끝까지 그 죽음이 굉장히 연관된 죽음이죠. 이 사람이 죽었을 때 하나님의 사명을 완벽히 이룬 상태, 정말 만족감이 있어서 미소를 지으며 주님 품에 올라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거든요. 내가 어떻게 죽느냐라는 것이죠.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이제 설명이죠. 그래서 나는 정말 이렇게 성도 경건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 종으로서 살아갑니다. 종이라는 것은 그분의 생각과 그분의 명령을 내가 들으며 살아갑니다. 우리 어머니의 신앙생활도 그러했습니다. 해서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고 표현이 되었죠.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다. 이렇게 주의 종으로서 됨으로써 나를 둘러싼 문제들에서 이제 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문제가 되어서 나는 해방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주께 감사제, 이제 제물로 희생제를 드리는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여호와 이름을 부른다라는 것은 자주 언급이 되었죠. 시편 116편에서도 이제 내 남은 삶을 주님을 닮아가고자 주님의 사명을 완수하고자 살아가겠다라는 의지가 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백성, 모든 나와 다른 이들 앞에서 내가 지킬 것이다. 예루살렘아 내 한가운데에서 곧 여호와의 성전뜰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지금 여호와의 성전뜰, 제일 중요한 이제 성전에 있는 곳에서 예배 때마다 주님께서 은혜 베푸심을 내가 기억하고 변함없이 신앙을 지켜나가겠다는 의지를 다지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배 때마다 그래야 되겠죠. 주일날 달력 빨간 날이라서 우리가 교회 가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릴 때마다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심을 기억하고 변함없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성품을 이행하고 닮아가려고 하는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고 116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런 상황 속에서 저를 살펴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항상 불안한 미래와 걱정 속에서도 오직 전능하신 주님을 의지합니다. 세상 속에서 온갖 자극적인 이야기들로 내 정신을 어지럽게 할 때에도 성도로서 주님의 음성에 집중하고 먼저 주님의 모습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연약하고 어리석은 자입니다. 겸손과 순종으로 주님의 은혜와 자비 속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주께 의지하는 믿음을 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